미니어처 도색 시간입니다. 바이오 타이탄 네 번째 도색 시간이 되겠네요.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이제 타이라니드 각각을 보면은 그 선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선들, 그 선 따는 거를 좀 했습니다. 일단은 붓은 다이소 붓을 썼는데 이런 좀 가느다란 선 같은 거를 딸 때는 솔직히 다이소 붓은 좋지 않아요. 이제 다이소 붓이 그렇게 재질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할 때는 좀 얇은 붓, 얇고 조금 그래도 비싼 붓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게 좀 더 특히 얇은 붓을 써, 쓰는 게 좋아요. 가격은 뭐 상관없고, 근데 이제 얇은 붓을 써야 이게 선 따기가 쉽다. 아무튼 뭐 별 노, 이제 좀 노하우를 드리자면은 붓을 최대한 이제 물을 조금 묻힌 다음에 붓을 최대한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저렇게 선을 따, 따주세요. 그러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뭐 다 했어요. 다 한 건가? 뭐 영상이 왜 이렇게 갑자기 끊겼지? 아무튼 다 됐어요. 선은. 선 따는 건 다 됐고. 참 맞나? 이게 선 따는 게 됐나? 이거는 발톱. 발, 발톱은 플래시티어러 레드, 볼루프스 핑크를 일 대 일 똑같이, 똑같은 비율로 섞어줬습니다. 그래야 선 딴 게 맞구나. 오케이. 그런데 사실 저 선 따기가 일단은 등 쪽에 있는 각각은 다 땄는데 이제 저 다리랑 이런 데는 또 나중에 또 해야 돼요. 어. 하다가 좀 다른 거를 하게 한, 했는데 아무튼 뭐 이거는 발톱 부분들, 발톱 가시 같은 거, 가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부분에 지금 빨간색으로 해주고 있어요. 이제 약간 조금 그 색이 달라지는 부분에서 약간 그 티가 좀 많이 나서 좀 그렇다 해도 괜찮아요. 이제 나중에 어차피 저기다가 이제 쉐이드 물감 같은 걸 좀 쓰면은 어 다 이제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칠하고 보자. 그 다음에 나중에 후처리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일단 칠한, 칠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됩니다. 아무튼 뭐 계속 칠해주고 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물감을 잘못해서 이제 넘어가게 칠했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저 방금 보신 것처럼 너무 빨리 지나가긴 했는데 방금 보신 것처럼 빨리 붓을 헹군 다음에 붓에다가 물을 좀 흠뻑 묻힌 다음에 그 넘어간 부위를 뭐 넘어간 부위가 다 마르기 전에 빨리 그, 그 물을 흥건하게 묻힌 붓으로 빨리 쓱싹쓱싹 하면은 예, 깔끔하게 지울 수 있어요. 만약에 근데 만약에 그런데 그 넘어간 부위가 이제 아직 덜 마른 부위여가지고 섞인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너무 빨리 말라버렸다던가 하면은 그때는 어쩔 수 없죠. 다른 색으로 덧칠을 해야겠죠. 그런데 만약에 안 마른 상태, 이제 더 이제 넘어가 버린 지 색이 넘어간 지 별로 안 됐다 하면은 그냥 물 흥건, 흥건히, 흥건하게 묻힌, 묻힌 다음에 붓으로다가 빨리 그 처리하면 돼요. 붓으로 빨리 물 해가지고 하면 되고, 아무튼 계속 지금 발톱, 발톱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뭐라고 해야 되나? 가시, 스파이크라고 하죠. 가시, 가시 지금 칠해준, 칠해주는 중. 그리고 이제 눈을 칠해줄 차례입니다. 어, 눈은 에버, 에버런트 선셋, 에버랜드 선셋으로다가 먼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칠해주고, 그런데 여담이지만 이제 미리 조립하고 눈을 칠하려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 아무튼 눈을 칠해줍니다. 뭐 눈 칠하는 거야 뭐 사실 어떻게 좀 알려드리기가 어렵죠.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특히 저희 지금 같은 뭐 바이오 타이탄 같은 커다란 미니어처의 눈은 또 커다랗기 때문에 뭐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은 뭐 스페이스 마린 눈 뭐 이런 거는 정말 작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칠할 때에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그 눈동자를 다 칠하려고 하다기보다는 좀, 아, 기본적으로 이건 넘어갈 수밖에 없지. 이거는, 이거는 좀 붓이 넘어갈 수밖에 없다. 없겠다. 이런 전제하에 좀 그래도 좀 하얀색 동자라든가 뭐 빨간색 동자, 눈동자 그런 걸 좀 넉넉하게 칠해주고 넘어가도 신경 쓰지 말고. 근데 그 눈동자를 먼저 다 기본적으로 눈을 다 칠해, 눈의 기본색을 다 칠한 다음에 그 넘어간 부분을 처리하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눈이 완성됐어요. 이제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은, 최종적으로 오늘의 분량은 이 정도. 오늘의 한 분량은 이 정도. 일단 흰색 선 하고 뭐 아무튼 저런 식으로다가 뭐 아직 근데 사실 등만 했어요. 등만. 등만 했고 아직 저것 다 완성이 안 됐어요. 뭐 저기다 또 추가로 뭘 해야 되는데 솔직히 귀찮아가지고 이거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눈칠하고 뭐 등에 저것만 좀 이따 간단하게 해주고 뭐 저런 식으로 음. 나중에 또 해야 됩니다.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 정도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 이번 미니어처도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무기랑 추가적인 그 갑각선 따주면 되겠네요. 아휴, 정말 힘든 미니어처입니다. 하지만 슬슬 윤곽이 끝이 보이기 시작했죠. 아무튼 지지.